한번 봅시다. 첫 번째 봅시다. 이 문장은 삼십오 페이지 있습니다. 일 번 문장. 어디? 삼십오 페이지 있다. 매번 얘기하죠. 삼십오 페이지 있습니다. 여기. 아, 이것도 페이지 안 넣었네. 아, 까먹었다. 봐요. 그럼 일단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수용 사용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뭐라고요? 도시계획의 시설 사업에 뭐가 나온다? 수용 사용 관련된 부분. 그러면 수용은 아무나 하나.
수영을 해야지.
<laughs> 하기 싫어. 뭐라고요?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는 사업에 필요한 토지, 건물, 정착된 물건, 소유권 외의 권리를 수용 사용할 수 있다. 수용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니까. 게다가 인접한 것이 있다면 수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접한 곳은 삼십오 왼쪽 중간에 보시면 뭐만? 삼십사인가? 삼십오 맞지?
맞아요.
삼십오 왼쪽에 보면 일시 사용만 가능하다. <clears throat> 인접한 경우면 일시 사용. 꼭 외우시고요. 공익사업에 인정받은 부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번 문제. 공익사업의 인정 시기는 어디? 봐봐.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것으로 봐주겠다. 언제? 실시계획을 고시한 때 여기. 도시계획시설 결정고시 아니. 실시계획 고시한 때. 한 번 더.
실시계획 고시한 때.
노래 못하죠. <laughs> 그래서 실시계획 고시한 때를 공익사업의 인정을 받은 시기로 봐주는 것이라 어, 꼭 기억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타인 토지의 출입과 관련된 거 그림책은 삼십오 왼쪽 밑에 있죠. 그럼 봐요. 단순한 출입이냐 적극적 출입이냐 구분해 놓은 겁니다. 첫 번째, 행정청이 아닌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로서 타인의 토지에 출입하거나 하고자 한다면 행정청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특별시장 등에 뭘 받아야 된다? 허가를 받아 출입하죠. 행정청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출입하는 날을 얼마? 칠 일 전까지 토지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에게 알려야 해. 이건 단순한 출입이니까. 삼십오 왼쪽 밑에 한 번 더 보고, 하지만 지금처럼 적극적 출입이라고 한다면 행정청인 경우라고 줬고, 타인의 토지를 재료적치장 임시통로로 일시 사용하거나 나무, 흙, 돌, 그 밖에 장애물을 변경 제거한다. 아, 적극적 출입이구나. 그러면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에게 뭐다? 그치. 동의를 받는 게 먼저고. 수용도 안 했는데 마음대로 하면 안 되지. 동의받는 게 먼저고, 그럴 때 동의를 받을 수 없다면, 봐봐. 행정청이라고 했으니까 동의받을 수 없을 땐 특별시장 등에게 뭐 해야 돼? 통지하여야 하며. 행은 허가받지 않으니까. 그리고 일사용 장애물 변경 제거 호장한 날에 삼 일 전까지 이를 알려야 한다. 순서 기억하세요. 먼저 나오는 게 칠 일, 적극적 출입이면 삼 일 전. 알겠습니까? 라인 잡아줘서. 요거 볼 때도 이게 사업을 시행하는 게 행정청이 아닌 건지 행정청인 건지 이거에 따라 지문이 달라지기 때문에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법규는요, 이게 수학적이에요. 딱딱딱 맞게 돼 있는 것이기 때문에 라인 잡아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개발행위 허가 봅니다. 삼십팔, 삼십구 피세요. 개발행위 허가 삼십팔, 삼십구 펴놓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좀 네 번째 또 보는 거야. 그렇죠? 확인합니다. 첫 번째, 개발행위 허가의 대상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언제 개발 허가 받습니까? 라고 한다면 봐봐. 건축물 건축, 공작물 설치. 그 다음 토지형질 변경인데 절토, 성토? 그치, 정지. 아, 여러분의 뇌가 정지되어 있는 게 아니었어요. 뭐라고요? 절토, 성토, 정지, 포장, 매립. 그리고 토석 채취하는 것도 허가 대상이고 또 건축물 있는 대지를 제외한, 그치, 토지 분할도 허가사항이 되어지겠죠. 물건을 쌓아놓는다. 어디서? 녹지, 관리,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 산속에서 쓰레기 버리지 말란 얘기야. 울타리 밖에 일 개월 이상. 하지만 모은 경우는 제외한다고? 도시계획 사업. 도시계획 사업에 의한 경우라면 그런 개발행위는 허가받을 이유가 없겠죠. 왜? 도시계획 사업에 의한 경우라고 한다면 충분히 다 계획으로 규제가 되기 때문에 따로 허가받을 이유는 없다. 알겠습니까? 정리해 보시고요. 그 다음 육 번에서 보시면 삼십팔 오른쪽 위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팔 오른쪽 위에. 그러면 개발행위를 하려는 자라고 한다면 나 개발행위 이렇게 할게요. 알랑방울 꺼야죠. 기반시설 설치, 용지확보, 위해방지, 환경오염방지, 경관, 조경 등에 관한 계획서를 첨부한 신청서를 허가권자에 제출해줘야 한다.
이 경우 어디이면 개발의 밀도를 관리하기 위한 개발 밀도 관리 구역의 안에서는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하기 때문에 그런 계획서를 제출하지 아니한다. 기반시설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에 관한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삼십팔 오른쪽 맨 위에 또 얘기합니다. 됐죠? 그 얘기. 그리고 개발행위 허가 대상 중에서 봐봐요. 허가 대상 중에서 토지의 형질을 변경하자라고 하는 것 중에서도 경작을 위한 토지 형질 변경이다. 그러면 원래는 허가받지 않고 하죠. 하지만 지목의 변경을 수반하는 경우라면 임야를 전답으로 바꾼다면 너무 위험하니까 산사태 위험 많잖아. 그러면 허가받아야 하죠. 근데 뭘 제외하고는? 그렇지. 전과 답 사이의 변경을 빼고는. 그럼 전답 가는 경작일 땐 허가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그리고 토지 분할과 관련된 부분도 원래 허가를 다 받아야 하지만 공공의 냄새가 난다, 공익에 플러스가 된다라고 한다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죠. 허가 안 받아도 됩니다. 대표적인 거, 토지의 일부를 공공용지, 공용지로 하기 위한, 여기 한번 나왔던 문제 넣어봤어요. 토지의 일부를 공공용지, 공용지로 하기 위한 토지 분할은 허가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알겠습니까? 나 떴던 지문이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얘기 보시면 되고. 팔 번. 삼십팔 정 가운데 있습니다. 개발행위 하단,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 등이 있다. 그러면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한다면 원래대로 똑같이 변경허가를 받습니다. 원래는. 하지만 경미하다면 안 받는 거예요. 원래 그거 아세요? 인가받은 걸 변경하면 똑같이 인가받고 허가받은 걸 변경하면 똑같이 허가를 받아야 돼요. 원래는 그래요. 근데 경미한 것은 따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보통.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음은 허가받지 아니하고 통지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럼 뒤에는 뭐야? 경미하다는 거잖아. 그럼 뭐가 경미할까? 사업의 기간으로 본다면 단축하는 경우일 때. 확대가 아니라. 부지 면적, 건물 연면적은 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 축소하는 경우일 때 라고 한다면 허가받지 아니하고 통지해야 한다. 이건 신고한다는 말은 아니지. 재해복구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일 때만 일월 내 신고고 안 하면 오백만 원이야 과태료지. 삼십팔 가운데 밑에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 다음 개발행위 허가할 때 허가 기준을 용도 지역에 대해서 다시 재분류하자. 삼십팔 왼쪽 밑에. 그러면 지역의 특성, 지역의 개발 상황, 기반시설 현황 등 고려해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이면 무슨 용도? 시가화 용도. <clears throat> 그 다음 계획관리하고 생산관리하고 자연녹지는 뭐가 되어진다? 아, 유보 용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가 되어지죠? 보존 용도로 허가의 기준을 강화할 뿐이다 라는 거죠. 그럼 첫 번째 뭐가 될까요? 일단 시가화 용도예요. 삼십팔 왼쪽 밑에 시가화 용도는 주상공. 그 다음에 유보 용도와 관련된 부분은 허가의 기준을 강화할 수도 있고 완화할 수도 있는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 유보 용도까지는 외워야 돼. 그래야 나머지를 알지. 그쵸? 나머지보다 보존 용도 관련된 부분으로 허가의 기준을 뭐다? 강화할 뿐 나머지 것들. 개발행위 허가의 합목적적 용도지역을 위하여 다시 세 가지로 분리한다. 시가화 용도, 유보 용도, 보존 용도. 시작. 시가화 용도, 유보 용도, 보존 용도. 그리고 나서 삼십팔 왼쪽 밑에 보시면 개발행위 허가를 위한 용도 지역별 형질 변경 규모에 대한 기준이 있어요. 용도 지역별 토지 형질 변경 규모에 대한 기준. 한번 봐봐. 주상 자생녹지 일만 미만. 됐지? 주상 자생녹지 일만 미만 삼십팔 왼쪽 밑에 공관농 삼만 미만. 그 다음 보자 오천 미만이 되어지겠죠. 한 번 더 시작. 주상 자생녹지 일만 미만, 공관농 삼만 미만, 보자 오천 미만이라고 해서 개발행위 규모도 한 방에 외워버렸고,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너무 오늘 다 외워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그죠? 그러면 또 시샤더가 안 나올 수 있잖아. 조금만 덜 제가 가르쳐야 되겠네. <laughs> 그러면 십일 번 좀 봐보세요. 그럴 리가 없죠. 뭐라고요? 그러면 삼십구 왼쪽 위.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할 때 다음의 기준에 맞아야 한다. 성장관리 계획에 맞춰서. 그럼 특별시의 경우 특별시장은 성장관리 계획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어디에다가? 녹관농자 중에서 향후 시가화가 예상된다면. 아주 뭐 여러 번 나온 얘기죠. 그래서 녹지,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 답은 다 뒷페이지에 있어요. 녹지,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에 향후 시가화 예상된다. 성장관리 계획 정할 수 있으며 거기에 성장관리 계획에는 봐요. 구역 정할 때 기반시설의 배치 규모, 그 다음 건축물 용도 제한과 건폐율, 용적률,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높이, 환경관리, 경관계획. 중요한 키워드는 필요한 사항을 포함하여. 여기는 반드시 포함한다는 말이 아니라 필요한 사항을 포함하여 성장관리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궤변론자들이 수립해야 한다니까 포함해야지 이런 말을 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 말은 수립해야 한다가 하여야 한다지 그 내용을 포함해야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필요시 포함해서 수립해야 한다는 얘기지. 알겠어요? 궤변이야. 말도 안 돼. 아까 기본서의 기술도 고친 거고 내가. 알겠습니까? 그 정도 이해해 보시고. 뭐 안 들어가죠? 건축성계는 안 들어가는 거고요. 그렇죠? 다음 거. 그러면 성장관리 계획구역에서는 뭐하죠? 성장관리 계획으로 계획관리 지역 일대 키워드 건폐율은 얼마까지? 그렇지. 이제 하도 봐서 징그럽다 이제. 뭐라고요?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이십오. 그렇죠? 백이십오 퍼센트 이하 범위에서 완화 적용할 수 있다. 알겠습니까? 그 얘기들. 계획관리에 대한 부분을 물어본 거죠. 건폐율 오십, 용적률 백이십오. 삼십구 가운데 위. 개발행위 허가 제한입니다. 시작. 개발행위 허가 제한. 여러 가지 이유로 국시도시군이 제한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드린 건 뭐냐면 키워드가 이겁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에요. 그러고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면 이건 기본적으로 제한을 가한다면, 제한을 가한다면 심의 거쳐 한 차례 삼 년 이내 제한을 가하고 심의 거치고, 그리고 또 하나 심의 거치지 아니하고 한 차례만 이 년 이내에 뭐 할 수 있다? 연장할 수 있다. 연장이면 심의 안 거치고 제한기간은 이 년. 이걸 다시 말하면 최장기간은 몇 년이다? 오 년까지 제한할 수 있구나. 뭐니까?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니까. 개발행위 허가 제한은 삼십구 가운데 위에 제한 사유를 봐야 돼요. 제한 사유가 뭔지를 알아야 어떤 제한인지 알 수 있는 거니까. 그 얘기들 보시면 됩니다. 십사 번, 십오 번, 삼십구 가운데 밑에 오른쪽 밑에 공공시설 귀속입니다. 아유, 말해. 공공시설 귀속.
공공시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공공시설 귀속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뭘 봐야 된다? 개발행위자가 행정청인지 행위 아닌지, 그리고 종래 건지 새로운 건지입니다. 십사 번 읽어봅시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무엇인 경우 용도 폐지되어지는 공공시설, 종래 거 얘기하는 거죠. 새로 설치한 공공시설 설치 비용 상당하는 범위에서 허가받은 자에게 무상으로 양도할 수 있다. 어머나 치사뽕이구나. 비행일 때 어떤 분이 어, 비행이면 말이 안 맞는데요. 행정청이 아닌, 뭐라고요? 행정청이 아닌 경우 시작. 행정청이 아닌 경우에요. 그러면 비행일 때 종래 것은 뭐다? 치사뽕이야가 되어지니까 맞는 지문인 거죠. 알겠습니까? 잘 보셔야 돼요. 참 잘 나와. 이 지문이 제일 잘 나와요. 공공시설 귀속 문제 가장 잘 나오는 게 이겁니다. 행정청이 아닌 자가 개발행위 자일 때 종래거의 귀속을 제일 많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오 번. 공공시설 귀속에 관한 사항이 포함된 개발행위를 허가하려면 미리 해당 공공시설 관리청의 의견을 들어라. 근데 중요한 거, 관리청이 뭐라고 했어? 불분명하다면 도로 등에서 누구를? 국장을, 하천은 누구를? 환장을, 그 외에는 뭐다? 기재부 장관을 관리청으로 본다. 이것도 몇 번째야 벌써? 뭐라고요? 국장, 하천이면 환장, 그 다음 그 밖의 것이면 기재부 장관. 맞아. 어떤 분이 물어보더라. 왜 그 밖의 것은 기획재정부 장관입니까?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 기획재정부 장관은 경제부총리로 총괄 책임자예요. 그래서 따로 정해지지 않은 건 기재부 장관으로 가요. 총괄 책임자니까. 보통 총괄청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다른 법이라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기재부 장관입니다. 됐고요. 마지막 기반시설 부담구역과 개발밀도 관리구역입니다. 사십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 다 했습니다. 사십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입니다. 그럼 일단 개발밀도의 관리구역은 어디에서? 복잡한 동네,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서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의 처리 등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 그 설치가 어떤 지역? 곤란한 지역에서. 이거를 용이한 지역이라고 나와요. 용이하다면 쉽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 전 평가사 문제였어요. 곤란해. 곤란하면 뭐하라고? 강화하라고. 이게 개발밀도 관리구역이에요. 곤란하면 강화하자. 개발의 밀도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디서? 주상공 지역에서. 곤란하면 강화하자. 개발의 밀도를 관리하기 위해서. 시작.
곤란하면 강화하자. 개발의 밀도 관리구역에서.
어, 됐어요. 그리고요. <laughs> 그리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시간이 없어요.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밀도 관리구역 겹치면 안 되니까 외의 지역에서 행위 제한이 뭐 되는 거? 그렇지. 완화된다면 갑자기 개발행위가 집중될 테니까 완화되거나 해제되는 지역 등에 지정하여야 하며 기반시설 설치 비용 부과상 행위는 얼마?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증축으로 합니다. 개재축이 아닌 이유는 개재축은 면적이 안 늘어요. 그래서 신증축만. 어떤 분이 선생님 이백, 어, 옛날에 어디 이백만이라고 있지 않았나요? 어, 막 물어보는, 기억나? 이백만? 공동구 뭔데 그게? 도정택 경공청 이백만 초과.
아, 뭐라고요? 도정택 경공청 이백만 초과. 지금은 이백 제곱미터야. 알았죠? 두 가지 까먹지 말고요. 그 다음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는 것으로 지정됐을 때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만들어주는 건 일 년. 됐고 안 되면 일 년 되는 날에 다음 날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해제된 걸로 본다. 그리고 사십일 페이지 왼쪽에 보시면 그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유발계수, 용지비용 산출을 위한 유발계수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업무시설, 수련시설, 묘지 관련은 다 안 배운 거라서 영 점 칠. 모르겠으면 영 점 칠. 사십일 페이지 왼쪽 밑에. 그 다음 일종 근생과 판매시설이니까 왼쪽 맨 밑에 일 점 삼. 위치 자꾸 기억해요. 위치. 그 다음 문화집회, 종교, 운수 오른쪽 위 첫 번째 일 점 사. 그 다음 이종 근생은 중간 일 점 육, 위락시설 이 점 일, 관광휴게 일 점 구. 어쨌건 외운 수밖에 없어요. 이래서 요번에 국토계획법에 대한 부분은 기반시설 부담구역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말에 요거 쫙 한번 정리해서 한 다섯 시간 내지 여섯 시간 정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무료 특강 진행하니까요. 내용들 보시면서 정리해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고하셨고요. 그렇죠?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여기 십육 번에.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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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할게요. 요거. 아, 요거. 봐봐요. 연결하세요. 네. 이의 신청 들어왔어요. <laughs> 보시면 개발밀도 관리구역에 대한 부분은 주거, 상업, 공업지역이고 부족할 해당되는 지역 중 설치가 곤란한 지역에 대해서 용적률을 얼마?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강화하는 것이 되겠죠. 그렇죠? 요거 강화 써있네. 또 강화 썼네요. 뭐라고? <laughs> 오십 퍼센트 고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